저희 영상 댓글 보면 그 시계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은데 <laughs>
네네. 네. 시계요? 네. 자주 차는 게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시계인데 아무래도 그나마 제일 비싼 거, <laughs> 그나마 제일 이쁜 거. 네. 이게 시계 그렇게 막 비싸고 막 고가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 중에 제일 비싼 건데 요거 제일 자주 낍니다. 시계 얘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제 제가 운동하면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막 유심히 지켜보진 않는데 다 시계를 끼는 줄 알았어요. 거의 다 시계를 차고 하는 사람들 운동할 때 그냥 끼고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댓글에 막 달리는 거 보니까 안 불편하냐 뭐 이런 댓글들이 많아. 그 후에 이제 사람들을 지켜보니까 진짜 시계를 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고요.
근데 시계가 좀 불편하시진 않으신가요?
저는 뭐 스트랩 같은 거 사용할 때는 이렇게 밑으로 살짝 내리고 이렇게 끼는 편이긴 한데 그러면 뭐 전혀 불편하진 않습니다.
그럼 이미 이제 습관이 되신 거네요, 그죠?
네, 그쵸. 이미 습관이 됐죠. 뭐 없으면 더 허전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제 운동할 때 이렇게 쉬는 시간도 타이밍을 약간 재고, 그 다음에 레슨을 진행할 때도 핸드폰보다는 이렇게 초시계로 체크하는 게 좀 더 편하기 때문에 시계가 없으면 약간 불편하더라고요. 이걸 일부러 막 빼고 하진 않습니다.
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. 잠잘 때도 시계를 <laughs> 차고 자느냐.
<laughs> 잠잘 때 끼고, 그 정도로 막 애지중지하진 않습니다. 그냥 퇴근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차키하고 시계 딱 풀러갖고 탁자에다 올려놓는 거예요.
덤벨이라든지 바벨 뭐 기구를 사용할 때 기스가 좀 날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런 걸 신경을 아예 안 쓰시는 건가요?
그쵸. 이미 뭐 기스 많이 났고, 이제 뭐 앞으로 추가로 뭐 기스가 난다고 해도 뭐 어차피 이거 다시 중고로 뭐 팔거나 뭐 할 것도 아니니까. 지금도 기스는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원래 제가 팔찌를 꼈었어요. 한 3년, 2년 반, 3년 전쯤에 이렇게 순금 팔찌를 꼈었는데 악화된 경제 사정으로 인해서 그건 처분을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너무 손목이 허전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시계를 낀 거예요. 아무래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액세서리에 차는데 좀 제한이 되잖아요. 뭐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얹고 이렇게 스쿼트라던가 뭔가 할 때 불편할 수도 있고, 반지 같은 경우에는 그립을 많이 잡을 때 갈리니까 그래도 액세서리에 제한이 있는데 시계는 그나마 뭐 시계하고 팔찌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나마 나를 조금 이렇게 꾸미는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서 원래 팔찌를 다시 지금 하나 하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금값이 지금
앞으로 뭐 어떤 시계를 뭐 사고 싶다.
부의 상징처럼 롤렉스 사실 너무 비싸요. 1,500만 원 넘더라고요. 한 1,500에서 2,000만 원 정도 하는데 그냥 저는 그 돈은 딴 데다 쓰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가치관의 차이지만 약간 한 요 정도만 돼도 한 300만 원짜리 뭐 이렇게만 돼도 우리 딸내미 학원 하나 더 보내겠습니다.
간혹 이렇게 시계를 차고 운동을 하다가 이렇게 중량을 들다가 눌리거나 해서 손목을 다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들었어요, 제가. 그러니까 이제 운동하실 때 특히나 이렇게 메탈 시계 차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더 좋은 팔찌나 시계로 업그레이드 하기 전까지 이제 꾸준히 시계를 차고 하겠습니다. 꾸준히 잘 봐주세요. 네.
안 그래도 댓글 보니까 시계 빌더라는 글도 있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니까 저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시계, 모자, 신음, <laughs> 네, 방구, 네, 입방구 이렇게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